아, 죄송합니다. 아, 늦었네요. 다 오셨네. 아, 죄송합니다. 식사가 좀 늦어가지고. 아, 자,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아, 오늘은 저기 한 분 또 계시거든요.
예, 예.
같이 가실 분이.
한 분 또? 아, 저랑 같이?
네네.
드디어 첫 회에서 좀 허전했어요, 사실.
아, 예.
여성분?
기대하셔도
미녀요?
어, 미혼.
미녀? 아, 미혼? <laughs> 아, 저 불안한데. 아, 미혼. 미녀의 미혼.
어, 하여튼 미혼.
아, 미혼. <laughs> 잠깐만요. 어떤 분이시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미혼 김원식입니다. <laughs> 네. 미녀는 아니죠.
미혼?
<laughs> 네.
미혼?
아, 왜 이렇게 실망하시는.
아, 기혼이어도 돼요. <laughs> 잠깐만요.
아, 저도 실망이에요.
아, 기혼이어도 되니까.
아유, 최승희라고 그래가지고 여자 아나운서인 줄 알았더니.
예, 예. 아니, 그러셨어요?
네.
아, 저도 그래요. 지금 굉장히 프로그램 시작 전부터 이런 느낌.
<laughs> 네.
자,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서로 그냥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남자 손 두 번 잡긴 그렇죠.
<laughs> 아, 멀리 쪽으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살짝, 어, 땀이 흥건하신데요.
네. <laughs> 네.
일단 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부터 좀 드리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원식이라고 합니다. 네. 글도 쓰고요. 강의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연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미혼 김원식입니다. 미녀는 아닙니다.
<laughs> 예, 예, 미녀는 절대 아니죠.
<laughs> 절대 아닙니다.
예. 지난주에 사실 굉장히 뜨거운 반응이었죠.
네, 뜨거웠습니다.
보셨어요?
요즘에 트렌드가 한 끼거든요.
네. 한 끼죠.
근데 누가 한 끼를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번에도 이 참 기대가 되는 분입니다.
음.
개인적으로는 예, 최승희 아나운서보다도 훨씬 더 기대가 되는 분이기 때문에 한가름에 달려왔습니다. 좀 섭섭하십니까?
아닙니다. 뭐 저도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예, 뭐 큰 상처는 아닌데 아무튼 대단한 분이시란 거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자세히 좀 못 들은 상태에서 지금 촬영장에 왔는데 일단 함께 가보셔야겠습니다.
네,
자, 그분의 한 끼 저희가 낱낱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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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남자랑 이게 둘이 걷기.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십시오.
자, 드디어.
네. 아, 여기군요.
드디어 왔네요. 예.
어휴, 떨리네요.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신 분이 여기 오셨는데, 예, 그러니까 멀리서 오셨네요, 진짜.
네. 멀리서 왔는데, 서산에서 왔는데. 네, 멀리서.
예. 가시죠.
네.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수장님 계시네. 안녕하세요. 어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교님, 예, 안에 계세요? 예. 아, 되게 마음이. <laughs> 예, 아, 이거, 이거, 이거 신고, 예, 신고 가셔야죠.
발도 함부로 디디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예. 어, 안녕하세요.
네.
놀라움이.
안녕하세요. 어, 어, 뭐지, 이 기분이?
<laughs>
<laughs> 어,
자,
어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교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멋있는 분이 오셨어.
아유,
아, 네.
자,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어, 기분이 이상해요.
이상합니다.
그래?
네.
굉장히 제가 성스러워진 것 같아요. <laughs>
말씀은 많이 들었는데 직접 보니까요 너무 떨리네요.
예.
<laughs> 오늘 드디어 소원을 이뤘습니다.
그러니까요.
반갑습니다.
여배우보다 더 보고 싶어 하셨죠.
<laughs> 아니, 세상에 아나운서보다 훨씬 더.
예. 그 정도라고 합니다.
아, 저 처음 와요.
한번 좀 저희
어.
응?
그 집 구경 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예.
그러죠.
여기 뭐가 적혀 있네요?
여기는 이건 교황님께서 주교 임명할 적에 하시는 주교 임명장이에요.
아.
이천삼 년에 요한 바오로 다 교황은 대전 교구 사제 유흥식 라자로를 대전 교구 계승권 있는 주교로 임명한다는 그거예요.
예. 예. 임명. 어.
아.
이게 쭉 그걸 써 있고, 예.
이렇게 긴데 이렇게 짧게 얘기해. <laughs> 이렇게 긴데 한마디로.
아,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어.
그런데 임명장 같은.
이렇게, 이렇게 이것이 있어야만 이게 이제 주교 임명이 돼요. 교황님이 하면은 그 즉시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보내주시죠.
아.
여기 사진은 이제 제가 천구백칠십오 년에 로마 유학 가서 팔십삼 년까지 팔 년을 살았는데 천구백팔십일 년에 이제 이 요한 바오로 교황님을 뵈러 갔었을 때야.
네네. 어, 이, 이, 이분이 지금, 예,
그때 이게 제가, 제가 저예요.
오, 굉장히 젊으신데요?
오.
대화를 하다가 마음에 드셨는지 제 머리를 하고 그냥 확 그냥 가슴으로 하는 끌어안으셨던 모습이고, 이 모습이죠.
예. 예. 아. 아, 이게 예정된 게 아니라 갑자기?
아예 갑자기 가서 잠깐 얘기하다가 여기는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삼 일인데 어, 기억하죠.
어우. 예. 어, 영광스러운 프란치스코 교황님, 예. 어, 날짜까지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예.
그때 이제 교황님께서 한국을 방문하기로 그 예정이 돼 있었죠.
네.
외국의 정상이나 그런 분들이 오시게 되면 교황님 만나실 적에는 교황 의자가 가운데로 가세요.
네네네.
그리고 상대방은 여기 앉아요.
아, 네, 마주보고.
아, 예, 예, 예.
마주보고 왔는데
마주보고. 예.
네.
가까운 사람이면은 이걸 의자를 바꿔놓고 옆에 구석에 놓고 이러고서
예. 아.
매우 가까워 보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와.
여기 이 병풍 그림이 아주 제가 매우 좋아합니다.
음. 예, 예. 어.
왜냐하면 이렇게 프란시스 교황님 오셔서 그 광화문 광장에서 백이십 세 순교자들을
예.
음,
시복식을 해주셨어요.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시복식.
우리 장한 선조들이 그분들 시복된 분들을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어.
오,
저 그분들이 믿음과
음.
음,
삶이 아주 영웅적이에요.
음.
영웅적이라는 것 한마디로 표현하면 믿음과 삶이 일치됐던
음.
네.
분들이에요. 그 보면은 특별히 저한테는 그 눈빛들이 다 그냥 살아있어요.
네.
네.
아.
<laughs> 눈빛이.
그럼 앉아서 좀 더 많은
마음이 편해지네.
그러죠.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예. 자, 고맙습니다.
예.
자, 이쪽에 앉으시죠.
예.
예?
앉으시죠.
음.
그 교황님처럼 저도 <laughs> 가까이 예.
아, <laughs> 맞아. 이렇게 가, 가까이 앉으면 훨씬 더
예,
교구장님은 아니지만.
좋습니다.
예, 친, 예, 친한 사람들을 이렇게 한다 그러잖아요.
예? 어, 그래, 그럼요.
예, 가까운 사람들을.
이렇게 가까이 앉을 뿐만 아니라 또 눈과 눈이 마주쳐야 돼요.
네. 예, 예.
<laughs>
아직까지는 그래도 제가 아직 큰 죄는 안 졌나 봐요. 그래도 주, 주교님 눈을 편안하게 자꾸 눈을 돌리시는데요.
어? 저를 갑자기. 예, 갑자기.
<laughs> 어, 주교님 쫙 이 장소를 보니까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집무실?
예, 그냥 제가, 제가 일하는 곳이고 오시는 분들 만나는 그런 장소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누구든지 다 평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원탁처럼 했고, 이게 좀 커서 한 분이나 두 분 오실 경우에는 조그만 데로 옮겨서 마주보고 앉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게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아. 예, 예. 주로 어디 앉으세요? 이 자리?
제가 보통 여기도 앉고 다른 분이 여기 앉으면 제가 여기 앉고 제, 제 고정된 자리가 없습니다.
예. 아. 자리는 별로 그렇게 크게.
네, 저한테는,
어.
연연하지 않으신다.
음.
저한테는 뭐, 그, 제가 앉을 수 있으면 그 자리가 제 자리죠.
<laughs> 야, 명언 하나 또 갑작스럽게 또 전해주시네요.
와, 네. 원탁에다가 자리에 연연하지 않으신답니다.
벚꽃처럼 명언이 제 가슴에 왔어요.
네, 저도 자리에 연연하지 않아야 될 텐데.
예, 굉장히 지금 자리도 지금 <laughs> 아쉬워하시는데 지금.
자리, <laughs> 아, 제 자리예요, 여기.
예. 아니 근데 그 사제복은 많이 봤어도 이
예,
그러게요.
목걸이는 예.
아까부터 굉장히 궁금했어요.
어, 굉장히 그리고 목걸이 이게 커요.
네.
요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힙합하는 친구들 보면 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는데.
그죠. <laughs> 어, 분명한 사실은 이 주교들이, 주교님들이 십자가를 이렇게 목에 이렇게 하여튼 걸고 모시고 다니는 것은 이천 년 역사니까 우리가 오리지널이고 다른 사람들 우리한테 배워나간 거지 <laughs> 우리가 이게 배운 거 결코 아니야.
아, <laughs> 그러네요.
어,
그러면 주교님들만 목걸이를
보통 뭐 다른 사람도 할 수 있지만 주교님들한테는 뭐 의무라고 보면 맞아요.
의무. 어, 그리고 제가 보통 그 신자들 반지 보면
네.
예.
묵주 반지 정도인데 이게
그건
굉장히 독특한.
묵직한데요? 예.
바로 교회하고 결혼했다고 그러거든요.
어.
그러니 신랑인 교회에 항상 충실하게 잘 남아있겠다.
아,
그래서 저기는 반지를 이렇게 껴요.
예. 어, 보통 그 결혼 반지는 의미가
네.
예.
있으니까 보통 그 비싼 반지 하는데 어떻게 이 반지는 <laughs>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예. 그래서 가격으로 보면은 제가 보기엔 저한테는 가격이 무한대고, 근데 이건 시중 가격으로 따지면은 얼마 갈지 잘 모르겠어요.
아우.
아직까지는 잃어버리지 않았는데 모르죠.
예.
아, 한 번도
앞으로는 뭐,
잠깐만 좀 보시겠습니다.
잊어버리지 않으셨다.
예?
예, 혹시 예, 티비를 보시는 분들 이 반지, 예, 이 반지, 이 반지 혹시 예, 보시면은 이거 아주 성스러운
뭐, 예, 예. <laughs>
네.
거니까 예, 대전 교구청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거 교구청 돌려주셔야 돼요.
네.
혹시 제가 잃어버려서 하셨다 그러면 아마 금빵 가면 얼마쯤 줄지 모르니까 편안하게 가서 해가지고 그 돈 가지고 맘 놓고 쓰시면 돼요.
네. 야,
좀 다시, 다시 만들면 되죠.
야.
그렇죠.
매일 같은 시각, 두 개의 문을 지나 집무실에 도착하면 유흥식 주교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Il Dio che si rivela ad Abramo è Dio che salva, in quanto risplende come annuncio tra fede e speranza.
그에게는 기도만큼이나 빼놓을 수 없는 아침 일과가 있습니다. 바로 바티칸의 소식을 챙겨 듣는 일입니다.
Apriamo i nostri cuori. Grazie.
<laughs>
Realtà che sembra votata alla morte si fida di Dio, pienamente convinto di quanto gli aveva promesso.
지금 교황님께서 매주 수요일에는 이제 교황님을 보기 위해서 로마에 오는 많은 순례자들과의 만남을 가지세요. 우리는 항상 이 희망을 잃어버려서 안 된다는 걸 지금 그걸 강조하고 계세요.
Questo è l'unico prezzo, aprire il cuore alla fede e Lui farà il resto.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희망할 게 있다.
Questo è il paradosso e nel contempo l'elemento della vita.
낙담은 아니다. 아예 아침에 밥 먹기 전에 텔레비를 킨 적이 없어요.
Ma sulla speranza che scaturisce dalla promessa di Dio, come veri figli di Abramo.
교황님을 좀 닮고 싶은 마음으로 요즘 조금 삶의 스타일이 일어나는 시간 똑같지만 아침에 한 삼십 분 정도 하는 스타일이 좀 바뀌었어요.
Quando Dio promette, porta a compimento quello che promette.
예.
교구청 식구들과의 아침 미사 시간.
저희가 구원의 은혜를 기쁘게 받아들여
이 자리에 모인 성직자들은 오늘 하루도 곳곳에서 세상의 빛이 되길 다짐해 봅니다. 소박한 메뉴로 하루의 첫 끼를 함께 나누는 이들. 건강뿐 아니라 서로의 안부를 챙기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좀, 좀 타이어는 그렇고 다른, 다른 거 괜찮은 거요?
타이어가 왜 그랬지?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떨어뜨린 낙하물을 떨어뜨린 운전자를 찾지 못하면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한다고.
음,
보드님 번호판하고 이름 전화번호 접수한 다음에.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혹시 아시나요, 주교님?
제가 지난번에 오셨을 적에 들었어요.
아, <laughs> 그래요. 담당 작가한테 들으셨구나.
예, 예,
예, 이게 저희 프로그램이 당신의 한 끼예요.
예. 예.
오늘 여러 가지 뭐 신부님 이야기 듣는 것도 좋고 그런데 진짜 궁금한 게 신부님이 딱 생각나는, 아, 나 이 한 끼가 기억이 난다 하는 게 있으세요?
아니, 저한테 이제 오셨을 적에 제, 제 즉시 저한테 딱 하고 마음에 들었던 건 정말 사람은 누구든지 다 새끼 먹을 수 있어야 되고 이건 권리거든요.
네네네. 네. 음, 예.
그런데 세상에 보면은 아직도 그 새끼를 맘 놓고 먹을 수 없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 천주교 대전교구에서 이천팔 년부터 한 끼 백 원 운동을 시작했어요.
근데 백 원은 너무 적지 않나요?
백 원에 한 끼를?
그래서 이제 했던 것은 정말 우리가 한 끼 먹는 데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백 원을 모으자.
금액으로?
그런데 백 원은 집 짓고 뭐 운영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필히 배고픈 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사랑해 드리는 것, 즉 어려운 사람들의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쓰자 해서 한 끼 백 원 하는 돈을 버렸어요.
음, 예.
주교님 여기 한 한 번만 앉으시고.
여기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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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거 뭐예요?
누름밥이요.
우와! <laughs> 자,
어, 우리 주교님도 누른밥 줘. 주교님 여기 가운데 앉으세요.
저기 이쪽으로 오세요. 음, 아주 국맛이 좋아요. 음?
한 달에 한 번 이상 성모의 집을 찾아 배식 봉사를 하는 유흥식 주교. 오늘도 이른 점심을 마치고 봉사 준비에 나섭니다.
좀 점심 식사를 좀 일찍 하시네요, 오늘.
네. <clears throat> 왜냐면 저도 봉사하러 왔으니까 그 로마에 갔으면 가면 로마 법을 따르라고 보통 봉사자분들이 미리 식사를 하시고 그다음에 전부 해드리고 마지막 청소까지 전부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봉사하러 왔으니까 좀 봉사자들 같이 식사를 해야 되죠.
예, 예, 앞치마 드릴게요.
네, 그리고 제가 뭐 하는 일이 뭐예요?
이용자분들 들어오실 때요.
예.
신부님 속 주교님께서 저기 떡이랑 음료수랑 선물 주, 예, 선물로 주시고요.
응. 떡이랑 있어요? 저쪽에? 아, 좋았어요.
이따가 잡채 제일 맛있는 거 배식해 주시면.
음.
대전 가톨릭 사회복지회에서 운영하는 이곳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정성껏 준비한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곳입니다.
떡하고 음료수. 예. 자, 떡하고 음료수요. 반갑습니다. 자, 떡하고 음료수. 예. 자, 반갑습니다. <laughs>
입구 한켠에 마련된 작은 바구니. 강요하는 사람은 없지만 성모의 집 이용자들은 이곳에 들어서면서 백 원짜리 동전 한 개를 바구니에 넣습니다.
이 성모의 집이 시작한 것이 이천, 천구백구십 년 유월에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이제 교구 사목국장 할 적에 이제 시작했으니까 지금 이십칠 년이 됐죠. 그래서 그 돈 백 원이 문제가 아니라 오시는 분들 내가 돈을 냈으니 당당하게 드시라고 그래서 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만약에 백 원이 없으면 그 백 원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백 원 의미는 정말 인격을 존중하고 당당하게 드실 수 있도록 하고.
한 끼 식사를 찾아 점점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발길을 향하지만 혼잡하지도 소란스럽지도 않습니다. 이들에겐 소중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샘물 같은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됐어요? 네. 거기다가 맞아. 그럼 한 번 더. 정, 정 있어야 되니. 잡채 더 원하시는 분 말씀하세요. 어, 어디다 드려? 여기다가?
아니, 여기 바람 불고 춥지 않으세요? 문 열어놔서? 괜찮아요? 음, 사람은 하루 세 끼 먹을 권리가 있어요. 누구든지 다 어떤 조건이 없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적어도 여기에서 한 끼를 넉넉하게 풍성하게 드려서 좀 이렇게 좀 배고픈 분들이 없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